여러분 혹시 이런 사실 알고 계십니까? 인간의 몸속에서는 매일 오천 개에서 만 개의 암세포가 자연적으로 생깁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암 환자 상담을 하며 이 수치를 직접 보아왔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보고서에서는 육십 세 이후 암 발생률이 일곱 배 뛰고 칠십오 세 이후에는 열네 배까지 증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면 누구에게나 암세포가 생기는 것이 당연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 암세포가 자라느냐, 잠들어 있느냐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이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라는 점입니다. 저는 병원에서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같은 나이, 같은 질환이라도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환자의 회복 속도가 달라졌습니다. 염증의 수치도 달라졌습니다. 피로도와 통증 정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배가 특별히 아프지도 않은데 속이 자꾸 더부룩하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잠을 자도 상쾌하지 않고 체력이 갑자기 떨어진 느낌 말입니다. 이런 증상은 종종 몸 안에 염증이 올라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염증은 암세포가 자라는 토양입니다. 불이 붙기 쉬운 마른 장작처럼 염증 많은 몸속에서는 암이 자랄 환경이 금방 만들어집니다. 반대로 어떤 음식들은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습지 같은 환경을 만듭니다. 습한 땅에서는 불이 잘 붙지 않듯 염증이 낮은 몸에서는 암세포가 힘을 쓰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음식이 가진 힘입니다. 제가 암 환자를 보며 가장 마음 아팠던 장면은 이런 순간입니다. 칠십이 세 박 모 어르신은 검진에서 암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전혀 실감하지 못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평소에 맵지도 짜지도 않게 먹었는데 왜 암이 생긴 거요? 그는 약한 조미료가 문제가 아니라 식습관 전체가 암세포에 좋은 연료를 주고 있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같은 시기 육십팔 세 김모 어르신은 대장암 수술 후 회복 중이었는데 회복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더뎠습니다. 조사해보니 매일 아침 흰빵과 잼, 우유를 드시고 점심은 밀가루 음식, 저녁은 술과 안주 위주의 식단이었습니다. 이 식단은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당, 트랜스 지방, 정제탄수화물이 가득했습니다. 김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그냥 남들 먹는 거 먹었을 뿐인데 이 말이 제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왜 암세포는 어떤 음식에는 폭발적으로 반응하고 어떤 음식은 싫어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이십 배 가까이 더 빠른 속도로 포도당을 소비합니다. 포도당은 쉽게 말하면 설탕으로 흰쌀과 흰빵, 과자와 라면 같은 정제 탄수화물도 결국 모두 포도당이 됩니다. 또한 암세포는 산성 환경과 염증이 많은 환경을 좋아합니다. 당이 많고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몸속 염증이 치솟고 그 염증이 다시 암세포 활동을 돕는 순환이 생깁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암세포가 좋아하는 음식 다섯 가지와 암세포가 싫어하는 음식 다섯 가지를 정확한 이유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암세포가 좋아하는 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설탕과 정제당입니다. 과자, 케이크, 아이스크림, 단 음료가 대표적입니다. 암세포는 이 당을 가장 빠른 연료로 사용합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 어르신의 당 흡수 속도는 젊은 층보다 두 배 빠릅니다. 당이 혈액에서 오래 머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트랜스 지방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튀김류에 많습니다. 혈관 염증을 높여 암세포 성장률을 증가시킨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몸속에서 염증 물질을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습니다. 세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소시지, 햄, 베이컨은 국제암연구소가 일 급 발암물질로 규정했습니다. 가공 과정에서 생성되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이 몸속에서 발암물질로 변합니다. 네 번째는 흰 밀가루 음식입니다. 라면, 국수, 빵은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혈당이 오르면 인슐린이 급증하고 인슐린은 암세포 성장 신호를 보내는 호르몬입니다. 다섯 번째는 탄 음식과 직화구이입니다. 태운 고기 속 벤조피렌은 발암물질입니다. 고온에서 단백질이 탈 때 생성되는 이 물질은 디엔에이를 손상시킵니다. 이제 여러분께 잠깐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평소 식습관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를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암세포가 싫어하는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암세포 자멸을 유도합니다. 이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막고 스스로 죽게 만드는 신호를 보냅니다. 특히 대장암과 유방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오래 삶으면 설포라판이 파괴됩니다. 두 번째는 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를 깨웁니다. 우리 몸의 자연살해세포라 불리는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찾아 공격하도록 돕습니다. 버섯은 매일 한 줌씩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녹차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 카테킨은 암세포 성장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 세 잔에서 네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는 올리브오일입니다. 올리브오일의 폴리페놀은 염증을 낮춰 암 활동을 막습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에 이 성분이 풍부합니다. 샐러드나 나물에 한 스푼씩 뿌려 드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의 퀘르세틴은 암세포의 혈관 생성, 즉 먹이 공급선을 차단합니다. 암세포는 자라기 위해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 영양분을 공급받는데 양파가 이 과정을 막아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립니다. 음식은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먹는 음식이 쌓여서 우리 몸의 환경을 바꿉니다. 암을 치유하는 것은 의학의 영역이지만 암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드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제 제가 드리는 해결책의 핵심은 매우 단순합니다. 암세포가 좋아하는 환경을 없애고 암세포가 싫어하는 환경을 만들어라. 음식은 약보다 강력한 환경 조절 도구입니다. 실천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째는 하루 한 끼 이상은 채소 이백 그램 이상 포함입니다. 이백 그램은 두 손 가득 채운 정도입니다. 쌈 채소든 샐러드든 나물이든 상관없습니다. 둘째는 흰 밀가루 음식은 일주일에 두 회 이하입니다. 라면이나 빵을 드신다면 일주일에 두 번까지만 드세요. 셋째는 설탕 들어간 음료는 일주일에 한 회 이하입니다. 커피에 설탕을 넣는 습관도 여기 포함됩니다. 넷째는 고기는 구울 때 센불 금지, 약불과 중불 원칙입니다. 고기가 타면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천천히 약한 불에 구우세요.
다섯째는 브로콜리와 버섯, 양파는 자주 조합해서 드세요. 이 세 가지를 함께 볶거나 국에 넣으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매일 이 조합을 한 가지씩 식탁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다음은 절대 지켜야 할 안전 수칙입니다. 첫째는 암 병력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는 분은 탄 음식 절대 금지입니다. 집에서 고기를 구울 때 까맣게 탄 부분은 반드시 도려내고 드세요. 둘째는 술은 암세포를 자극하므로 주 영 회에서 일 회 이하입니다. 술은 간암뿐 아니라 대장암, 유방암과도 직접적 관계가 있습니다. 셋째는 가공육은 집에 들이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소시지와 햄을 냉장고에서 완전히 없애세요. 또한 암을 막는 시너지 습관은 이렇습니다. 매일 이십 분 걷기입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수면 일곱 시간 유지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합니다. 수면 부족은 암세포에게 기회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으면 암세포 활동이 증가하므로 이완호흡 열 회를 하세요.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을 열 번만 반복해도 몸의 긴장이 풀립니다. 햇빛 십 분으로 면역세포 활성을 높여야 합니다. 비타민 D는 면역력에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 햇빛을 쬐면 자연스럽게 생성됩니다. 아침이나 오후에 잠깐 산책하세요. 여기서 짧은 대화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부인이 말합니다. 여보, 그 빵이랑 과자 좀 줄이세요. 남편이 대답합니다. 나는 달달한 거 먹어야 기운이 나는데. 부인이 다시 말합니다. 그게 당신 몸속 불을 키우는 연료라니까요. 이 대화는 실제로 제가 상담실에서 들었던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 음식이 에너지를 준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당분은 순간적으로 혈당을 올려 기운이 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곧바로 혈당이 떨어지면서 더 심한 피로가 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염증이 증가하고 암세포는 그 당을 연료로 사용합니다. 단 음식 대신 견과류 한 줌이나 삶은 달걀 하나를 드세요. 훨씬 오래 에너지가 유지됩니다. 이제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암세포는 누구에게나 매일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할 현실입니다. 둘째, 설탕과 가공육, 탄 음식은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연료라는 사실입니다.
이 음식들은 암세포에게 성장 신호를 보냅니다. 셋째, 브로콜리와 버섯, 양파, 올리브오일은 암세포가 싫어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음식들을 매일 조금씩 드시면 몸속 환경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장 할 행동 다섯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설탕 음료 끊기입니다. 탄산음료, 주스, 믹스커피를 끊으세요. 물이나 녹차로 바꾸세요. 둘째, 가공육 끊기입니다. 냉장고에 있는 햄과 소시지를 버리세요. 셋째, 채소 이백 그램 섭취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채소 반찬을 한 가지 더 올리세요. 넷째, 브로콜리와 양파, 버섯 조합해 먹기입니다. 이 세 가지를 넣은 볶음이나 국을 만들어 보세요. 다섯째, 탄 음식 금지입니다. 고기를 구울 때 약한 불로 천천히 구우세요. 여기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영양 공급이 아닙니다. 음식은 우리 몸의 언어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몸속 세포들이 반응합니다. 암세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암세포에게 자라라는 신호를 보낼 수도 있고, 잠들어 있으라는 신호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환자들을 보며 확신하게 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음식을 바꾸면 몸이 바뀝니다. 처음에는 작은 변화입니다. 속이 편해지고 잠이 깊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혈액 검사 수치가 좋아지고 염증 수치가 떨어지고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본래 가진 치유력이 음식을 통해 회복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육십오 세 여성분이었습니다. 유방암 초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후 항암 치료를 시작하면서 식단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흰 쌀밥을 현미밥으로, 빵과 과자를 끊고 매일 브로콜리와 양파, 버섯을 드셨습니다. 육 개월 후 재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의사도 놀랄 정도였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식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진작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언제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포는 계속 새로 만들어집니다. 혈액은 백이십 일마다 완전히 새 것으로 바뀝니다.
뼈도 칠 년마다 새로 생성됩니다. 우리 몸은 끊임없이 재생되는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좋은 재료를 주면 됩니다. 암은 두려운 병이지만 음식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암세포는 우리가 주는 연료로 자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암세포가 싫어하는 음식을 주면 됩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드신 한 숟가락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여러분이 오늘 선택한 음식이 내일의 암세포 활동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생각하세요. 오늘은 내 몸에게 어떤 선물을 줄까? 설탕 가득한 음료가 아니라 깨끗한 물을 마시겠다. 가공육이 아니라 신선한 채소를 먹겠다. 탄 고기가 아니라 부드럽게 익힌 생선을 먹겠다. 이런 작은 선택이 모여서 건강한 몸을 만듭니다. 암세포가 살기 어려운 환경을 만듭니다. 그리고 혼자 하기 어렵다면 가족과 함께 하세요. 부부가 함께, 자녀와 함께 식단을 바꾸면 훨씬 쉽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가세요. 건강한 식탁은 가족 모두에게 선물입니다. 어른에게는 암 예방이, 아이들에게는 평생 건강의 기초가 됩니다. 오늘 저녁 식탁부터 바꿔보세요. 흰 쌀밥 대신 잡곡밥을, 튀긴 반찬 대신 삶거나 찐 반찬을, 달콤한 후식 대신 과일을 올려보세요. 그리고 브로콜리와 양파, 버섯을 꼭 한 가지는 포함시키세요. 이것만으로도 암세포가 싫어하는 환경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음식은 선택입니다. 매 끼니마다 우리는 선택합니다. 건강을 선택할 것인가, 편리함을 선택할 것인가, 당장의 맛을 선택할 것인가, 미래의 건강을 선택할 것인가. 이 선택이 쌓여서 우리의 몸을 만듭니다. 오늘의 선택이 십 년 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암 진단을 받고 나서 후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은 예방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몸속 환경을 바꿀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암세포에게 자라지 말라는 신호를 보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암세포는 매일 생기지만 우리에게는 매일 막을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는 바로 음식입니다. 오늘 아침에 드신 음식, 오늘 점심에 드실 음식, 오늘 저녁에 드실 음식이 모두 기회입니다. 설탕 대신 녹차를, 햄 대신 생선을, 흰빵 대신 통곡물을 선택하는 순간 여러분은 암을 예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 경험상 식습관을 바꾼 분들은 삼 개월 안에 몸의 변화를 느낍니다. 소화가 편해지고 피로가 줄어들고 숙면을 취하게 됩니다. 육 개월이 지나면 혈액 검사에서 수치가 좋아집니다. 일 년이 지나면 완전히 다른 몸이 됩니다. 이것은 제가 직접 본 수백 명의 환자 사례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볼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평소 식습관과 건강 고민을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다음 영상 주제로 다루겠습니다. 여러분의 질문 하나하나가 다음 영상의 씨앗이 됩니다. 암은 무서운 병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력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오늘 무엇을 먹을지, 어떻게 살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선택으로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고 설탕 음료를 버리세요. 가공육을 버리세요. 그리고 장을 보러 갈 때 브로콜리와 양파, 버섯을 담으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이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오늘 하루 건강한 선택을 하셨다면 내일도 하세요. 모레도 하세요. 일주일, 한 달, 일 년을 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몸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암세포가 살기 어려운 깨끗하고 건강한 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수많은 분들이 식습관을 바꿔 건강을 되찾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도 그들처럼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육십 대든 칠십 대든 팔십 대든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몸은 언제든 반응합니다. 좋은 음식을 주면 좋아지고 나쁜 음식을 주면 나빠집니다. 단순한 진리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변화를 만드세요. 오늘 저녁부터요. 설탕 음료 대신 물을, 가공육 대신 생선을, 흰빵 대신 통곡물을, 튀김 대신 찜을, 과자 대신 과일을 올리세요. 그리고 브로콜리와 양파, 버섯을 꼭 넣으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몸속 암세포를 잠재울 것입니다. 건강한 내일은 오늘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